털이 없고 밀베 없어 프리모스크 어. 원래 없어 프리모스크 없고 아 혹시 들어가는 아, 팀인가 싶어서 우리 팀 잘한다 멋있다 잘생겼다 이쁘다 잭스 잭어잭아잭 잭스 장구 밀베다 밀베다 나 바로 당긴다 바로 당긴다 진짜래요 다미나 가자 <laughs> 나 총없이 간다. <laughs> 네 <네네가> 명이 있고. <laughs> 저 어느 쪽으로 갈지데 이제 그 병원 있지 않습니까? 고장 난게지도 있어? 하루에 <laughs> 프리머리라인까지 <laughs> 볼게. 일단. 버리 네. 의외의 <laughs> 플레이를 또해주 어? 아, 오, 야야 <laughs> 자 이거 자, 총 갖고 왔어요. 총 갖고 왔대요. 아어어어 블랙워크 어총 갖고 온거 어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총 갖고 아 왔어요. 빌렸어요. 아아아 야, 보기 좀 붙이자. 어, 여기 다시 한번 봐봐. 다시 한번 봐봐. 보기 좀만 더 붙여 봐봐. 두대 놓을 수 있어. <웃음> <웃음> 간다. 사이에. 일백. 하 사이로 일자로 넣어놔 빨리 파밍해야 돼 우리. 가자. <웃음> 가자. <웃음> 야. <laughs> 썸네일 나온다 썸네일 나와. <laughs> 썸네일 나왔다. <laughs> 아, 썸네일 나왔다. <laughs> 그런데 네. 좋은 위치를 가져가고 있거든렇죠자 네. 지금 뭐 막아놨나요? 바리케이트로? 오. 어? 어? 아 <laughs> 이거 이거 이거. 터치 와야 되는데 바퀴를 다터트려 네. 놔서 어니. 야, 이길뭐 이거는 차로 밀어버려서 몸통 박치기 밀어버려야 되는데. 네. 이거야, 이거. 바퀴가 터져 가지고 이게 대지이 아, 그 어. 이거. 와, 다리 작전 봉쇄 작전. 와. 이상 창의적입니다. 이게 네. 프로 경기에서도 나온 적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와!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와! 이갓으로 임무! 예. 예. 자, 운전을 통해서 여기 길이 열었어요. 자, 이거 이다리 누가 막았는지 참. 예. 네. 제가 음. 이제궁금 이거 궁금한데? 나도. 가요, 이거 가야 이거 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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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으로! 호텔단 생각으로. 아 네... 오른쪽도 넘어거요거다 자, 축복하니까 또장거복도 있고... 아거 이거 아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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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맞아? 어디? 어 이렇게 웨이포인트 그냥 웨이포인트 대로 그냥 줄을 세워놨어 ㅎㅎㅎ <laughs> 그냥 한거 아니야 그거? 그냥 한거 같은데? 한거어 움직이긴 할걸? 나 일단 먼저 건너가볼게 아쒸 뚜벅이로 가야 돼 아니 이거 움직일 거 같은데 유에이지라? 앞에 거? 안 움직이던데? 아 어? 이거 아 이거 4개 다 빠져도 움직이긴 해와 출발 어어어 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아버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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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나오토바 있어 앞에 막고 있다 이거 나 얘네들 차선에도 구운 거야 형나 걸로 가도 돼어 해안가로 와 해안가로 아 막고 있다 해안가 나 죽을 수도 있고. 오로지, <목소리> 기로지오른쪽오로 가야 로오른쪽오로 어, 어, 가야 로 어, 아예, 아예 아예 돌아, 돌아. <웃음> <웃음> 이거 로지 오로지, 오로지, 아 게임 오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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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지 오로지, 오로지, 오지 오로지, 오로